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남시언입니다. 네, 자, 오늘은 저희가 파이널 컷에서 영상 편집을 할 때 영상 편집의 어떤 효율성과 속도를 올려줄 수 있는 영상 편집 꿀팁 세 가지 준비했습니다. 네, 한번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네, 첫 번째는 잘라진 영상 클립을 다시 이어 붙이는 어, 방법입니다. 블레이드가 된 영상 클립을 다시 붙여야 되는 경우가 저희가 조금 이런 복잡한 영상 편집을 할 때 종종 필요한 경우가 있거든요. 네, 일단 요런 그 영상에서 이렇게 이제 블레이드를 해주는 거죠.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이 앞에 있는 영상 클립과 뒤에 있는 영상 클립이 이제 이어서 이제 붙어져 있으면은 여기가 이제 점선으로 나오고요. 여기 사이가 만약에 이어지지 않으면은 이렇게 실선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직관적으로 이어져 있는지 안 이어져 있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어, 자른 클립을 다시 붙일 때에는 여기 점선일 때만 가능합니다. 네, 일단 여기 사이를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 백스페이스를 누르게 되면은 다시 이렇게 이어 붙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가능하고요. 이게 이제 실선으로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작동이 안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어, 이거는 이제 스토리 라인에서 할 때 그렇고요. 만약에 어, 이런 식으로 이제 갭 클립 위에서 작업할 때에는 여기는 이제 스토리 라인이 아니고 말하자면 이제 레이어에 깔려 있는 영상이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도 이어져 있다고 하더라도 여기가 점선으로 안 나오고 실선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그러면 요거를 이어 붙이려고 해도 안 붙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가 갭 클립 없이 이렇게 내려 가지고 음, 하는 방법도 있는데 그렇게 하기보다는 드래그를 하셔가지고 필요한 만큼만 이렇게 합칠 부분만 드래그 하시면 돼요. 합칠 부분 드래그 하셔가지고 마우스 오른쪽 누른 다음에 여기 밑에 있는 스토리 라인 생성이라는 것을 눌러줍니다. 단축키는 Command G입니다. 네, 이렇게 하면 이제 스토리 라인으로 요게 클립이 바뀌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아까 전에 실선으로 나왔던 게 다시 점선으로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이 점선을 클릭하셔가지고 백스페이스를 누르게 되면은 이제 다시 합쳐지는 기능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자, 두 번째는 어, 파이널 컷에서 이 지금 보는 이 편집 환경 workspace를 저장하는 방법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나는 일반 편집할 때는 지금 요런 모양을 쓰고, 만약에 색 보정할 때에는 뭐 이런 모양을 쓴다. 그러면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 이거를 이제 할 때마다 여기 윈도우 들어가셔가지고 뭐 이거를 일일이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오래 걸리기도 하고 그때그때 좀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한번 딱 맞춰놓고 계속 쓰는 방식이거든요. 만약에 내가 색 보정하는 환경을 만든다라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다른 거는 뭐 그냥 그대로 두면 될 것 같고, 타임라인은 나는 조금 넓어 가지고 인스펙터하고 이렇게 일자로 좀 맞게끔 이렇게 하고 싶다. 그래서 이 환경을 이제 저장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윈도우에서 작업 공간으로 가신 다음에 작업 공간 별도 저장을 클릭합니다. 그러면은 작업 공간 저장이라고 나오고, 여기에서 어, 이름 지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저장을 하게 되면은 윈도우에서 작업 공간으로 들어오면 색보정 작업 공간이 이제 생성이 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으로 뭐 컷 편집이나 이런 것들 이제 하다가 어 색보정 해야 되면은 윈도우에서 작업 공간으로 들어가신 다음에 색보정 작업 공간 이렇게 해가지고 아까 전에 저장했던 요 모양을 해서 여기에서 이제 이런 그래프들을 보면서 뭐 색보정 작업해주고 다시 원래대로 기본으로 가시면 되거든요. 네, 요렇게 만들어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작업 공간에서 제일 밑에 어, 파인더에서 작업 공간 폴더 열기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어, 여기 지금 사용자 밑에 라이브러리 밑에 어플리케이션 서포트 밑에 파이널컷 프로 밑에 Workspace라는 폴더가 있고, 이 안에 이제 에프씨피 Workspace라고 하는 확장자로 여기 저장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 개를 아무리 많이 만드셔도 관계없습니다. 그래서 여러 개를 만들어 놓고 이제 쓰시면 되고, 이제 삭제할 때에는 그냥 여기 파인더에서 그냥 이렇게 삭제를 어, 해주면은 이제 다시 윈도우에서 작업 공간을 보면은 이제 삭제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요렇게 이제 작업 공간을 저장해 놓고 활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 파이널 컷에서 색보정 값을 우리가 저장해 놓고 쓰는 방식입니다. 어, 지금 샘플 영상에서는 제가 여기에 인스펙터에 보시면은 지금 음, 이제 요게 원본 영상이거든요. 네, 로그 촬영본이기 때문에 이렇게 색이 빠져 있는 것처럼 되는데, 요거를 이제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 세 개 정도 혹은 더 많이 이제 색보정 값을 지정을 해 놓은 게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영상 클립에도 이거를 이제 적용을 하거나 뭐 나중에라도 또 똑같은 값을 저장을 하려고 하면은 어 여기에 이제 이런 것들을 다 우리가 외우고 있을 수가 없고 어딘가에 뭐 보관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를 프리셋으로 만들어야 되거든요. 어 여기 밑에 이제 다 작업하고 나서 하시면 돼요. 여기 밑에 보시면 효과 프리셋 저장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요거를 클릭을 해줍니다. 네, 그 다음에 효과 프리셋에서 어, 여기에 이제 색보정 값만 하시려고 하면은 여기서 직접 선택해 주시면 되고, 크기 같은 경우에는 어, 빼줄게요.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알아볼 수 있도록 이름 지어주고, 카테고리는 저는 이제 커스텀 폴더를 만들어 놨는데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네, 요렇게 한 다음에 어, 저장을 눌러줘요. 그러면 지금 이 영상 클립에서 내가 지금 적용한 색보정 값이 그대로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다른 영상을 편집할 때 음, 원본에서 다시 작업한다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네, 자, 여기 이펙트 있죠? 이펙트 버튼 누르시고요. 아까 전에 만들었던 커스텀 폴더에 들어가게 되면은 지금 요렇게 방금 만든 색보정 효과가 있습니다. 네, 지금 전 두 개가 지금 저장돼 가지고 어, 이름이 두 개 나오는데 하나 조금 이따가 지워주면 돼요. 네, 요거를 이제 적용할 때에는 드래그 하셔가지고 요렇게 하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그냥 요 효과를 더블 클릭해 가지고 바로 영상에 이렇게 적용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전에 작업했던 이 값이 그대로 들어와 있어 가지고 음, 작업을 좀 효율적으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요 이펙트를 이제 삭제할 때는 여기 마우스 오른쪽 누르신 다음에 파인더에서 보기를 하시면은 어, 여기도 이제 어플리케이션 서포트 밑에 어, 이펙트 프리셋이라는 폴더가 있고 이 밑에 어, 이펙트 프리셋이라는 이 확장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그냥 지우고 여기서 파인더에서 그냥 파일로 관리하시면 되거든요. 요거를 그냥 삭제하셔가지고 어, 지워주시면은 요렇게 지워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얼마든지 많이 만들어 갖고 활용하셔도 괜찮아요. 관리만 할 수 있다고 하면은 많이 만드셔도 관계없습니다. 네, 요렇게 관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